저는 요즘 아이유에 관심이 많습니다. 저는 실천력의 능력이 높습니다. 수원 청소년 방송국에서 화성 여행 특집을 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요즘 방학에 관심이 많습니다. 저는 집중력의 능력이 높습니다. 수원청소년방송국에서 영상 촬영하는 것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맡고 싶은 분야는 작가입니다.
저는 요즘 여행에 관심이 많고 집중력이 높으면 좋습니다. 수원 청소년 방송국에서 라디오 촬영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맡고 싶은 분야는 아나운서입니다.
세계에 관심이 많습니다. 저는 계획력의 능력이 높습니다. 수원청소년방송국에서 대본 쓰는 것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맡고 싶은 분야는 작가입니다.
저는 다은입니다. 저는 요즘 촬영에 관심이 많습니다. 저는 집중력의 능력이 높습니다. 수원 청소년 방송국에서는 촬영 감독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맡고 싶은 분야는 촬영입니다.
저는 요즘 진로 방송에 관심이 많습니다. 저는 창의력이 좋아 심창력의 능력이 높습니다. 수원 청소년 방송국에서 시사 뉴스 제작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맡고 싶은 분야는 대본 제작입니다.
저는 요즘 음악에 관심이 많습니다. 저는 유머의 능력이 높습니다. 수원청소년방송국에서 영상 촬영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맡고 싶은 분야는 피디입니다.
능력이 높습니다. 수원 청소년 방송국에서 촬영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맡고 싶은 분야는 피디입니다.
저는 요즘 고등학교에 관심이 많습니다. 저는 집중력이 높고 수원청소년방송국에서 제 진로를 확실하게 정하고 싶습니다. 제가 맡고 싶은 분야는 방송작가입니다. 저는 요즘 여름방학에 관심이 많습니다. 저는 집중력이 능력이 높습니다. 수원청소년방송국에서 스마트폰 촬영을 하고 싶습니다.
학교 방학에 관심이 많습니다. 저는 선택력의 능력이 높습니다. 수원청소년방송국에서 여러 가지를 배우고 싶습니다. 제가 맡고 싶은 분야는 기획입니다.
저는 요즘 방학에 관심이 많고 저는 집중력의 능력이 높습니다. 수원 청소년 방송국에서 영상 편집 방법을 배우고 싶고 제가 맡고 싶은 분야는 아나운서입니다.
저는 여행력의 능력이 높고 수원청소년방송국에서 여러 촬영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맡고 싶은 분야는 음악과 촬영입니다.